여름이면 많은 피서객이 찾는 지리산 중산리, 휴가나 여행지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장소입니다. 중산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한데요. 이곳으로부터 지리적으로 비교적 가까운 위치에 있는 덕산은 지리산과 지리적으로 연결되어 주변 경관이 좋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산청군 시천면에 있는 농가주택과 토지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이 오늘 매물입니다. 덕산은 곶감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덕산 곶감은 맛과 품질에서 여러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어 인기가 좋습니다. 항공에서 매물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바로 앞부분에는 아름다운 덕천강이 흐르고 인근에 주택이 많이 없어 조용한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으며 사생활 침해받을 일도 없을 듯 합니다. 주변은 지리산 능선 작은 산봉우리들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는 아름다운 모양새입니다. 접근성은 인근의 시장부터 관공서, 학교 등이 승용차로 5분 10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고, 특히 곶감 출하장이 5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 곶감 농사를 짓는다면 최고의 입지로 보입니다. 집 앞 도로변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잔디광장이 보입니다. 자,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은 건물주택과 곶감 건조장 그리고 토지입니다. 건물은 농가주택 한 동, 옆 건물은 곶감 농사를 짓기 위한 곶감 건조장 창고 건물입니다. 전기도 농사용이라 에너지 절약이 많이 되지요. 건물 앞에 보이는 논은 현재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내부 벽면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는 바깥의 감나무가 유리를 통해서 다 보입니다. 주방 위에는 자녀들이 휴가 때나 명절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락도 있네요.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밖으로 유유히 흐르는 덕천강이 보이네요. 주방 앞에 있는 문을 열고 나가면 다용도실과 농업용 곶감 건조 창고로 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지어져 있네요. 뚜껑이 닫혀있는 지하수 우물입니다. 필요시 지하수 우물이 있어 사용 용도가 다양할 것 같습니다. 곶감 작업장이라 곶감을 건조시킬 수 있는 장비들이 보입니다. 곶감을 건조대에 올리기 위한 엘리베이션 시스템도 갖추어져 있네요. 안쪽엔 작업을 하거나 쉴 수 있는 방도 있습니다. 이 건조장의 다목적 건조기 세대와 저온 냉장고 등은 고가 제품입니다. 설치 금액이 장난이 아니지요. 주인께서 주택 토지 가격과는 별도로 공짜로 다 드린답니다. 이렇듯 곶감 농사를 짓는다면 몸만 들어오면 되니까 최상의 선택이겠지요. 귀촌 귀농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은 분은 최적의 조건인 듯 합니다. 주변 환경과 농업 기반이 어우러진 가성비 좋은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